你要变苗条，瘦成 A 四腰，打卡健身或慢跑，等男神来报道。你要变更潮，锁骨高又高。
배드민턴 치러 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합니다. 삼 일째 날씨가 맑은 것 같아요. 맨날 선생님들하고 같이 다니다가 첫 띠디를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과연 잘 타고 배드민턴장까지 갈 수 있을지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띠디 도전! 겨우겨우 도착을 하였습니다. 현기증 난다. 하지만 안전하게 도착을 했고요. 이 배드민턴장은 일본인, 중국인, 한국인이 함께 쓴다고 하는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 배드민턴 치고 왔어요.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여기 불은 센서가 아니라 소리로 켜져요. 하나, 둘, 셋. 신기하지? 문을 열고 집에 갑니다. 문을 열 때는 문을 눌러줘야 되고요. 문이 아주 무거워서 마음에 들어요. My sweet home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랜만에 여유가 있는 저녁인데 운동도 하고 왔겠다. 이제 뭘 할까요? 집 정리를 좀 하고 중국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중국에 왔으니 중국어 공부도 좀 하고 배드민턴도 좀 배우고 여행도 좀 다니고 그리고 밀대를 샀어요. 근데 이제 중국 제품에 대한 그 가성비 얘기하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얘가 만 원이 안 된단 말이죠. 얼마였지? 오천 원 되나? 근데 이렇게 디테일을 보면 확실히 뭔가 약해. 그래서 좀 조심히 써야 돼. 음. 좀 달라. 한국에서 사는 거랑 느낌이 달라. 근데 나는 물건을 살살 쓰니까 전 괜찮습니다. 오랜만에 바깥 view를 좀 볼까요? 드드드드드. 저 주황불빛 때문에 내가 여기 살맛 납니다. 어, 뭐야. 오늘도 맑아서 저 멀리 있는 게 보이잖아. 아, 예쁘다. 앞에서 보면 더 예쁘다. 그러면 저는 중국어 공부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아요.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